안녕하십니까. 첫 번째 발제를 맡은 신영증권의 오광영 연구위원입니다. 제가 어, 말씀드릴 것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IPO 시장 동향 및 향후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나라 공모주 시장은요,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매 분기마다 평균 이십 종목씩이 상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올해 일 분기는 이보다 십오 퍼센트 많은 이십삼 종목이 상장이 됐고요. 어, 작년 일 분기 열네 종목 상장됐던 거에 비하면 무려 육십사 퍼센트 증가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분기 기준으로 우리나라 공모주 시장은 평균 열일곱 종목이 상장됐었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삼십오 퍼센트 많은 종목이 상장된 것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지난 분기, 이십사 년도 사 분기죠. 사 분기는 삼십 종목이 상장됐었던 거에 비하면 일 분기 이십삼 종, 스물세 종목이 상장되면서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역성장을 한 건데요. 하지만 우리나라 여기 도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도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그 시기적으로 보면 하-, 상반기보단 하반기에 훨씬 많은 IPO 종목 수가 올라오는 경향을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특징들을 감안한다면 올해 일 분기, 어, 이천이십일 년 이후 꽤나 많은 종목이 상장된, 말하자면 시장이 좀 좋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수 기준으로. 어, 분기별로 평균 공모 금액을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 금액은 우리나라 IPO 시장이 개설된 이래 자료가 있는 걸로 기준으로 보면 일조 천이백억 원 정도가 매 분기마다 공모가 됐었습니다. 공모 금액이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일 분기는 어, 일조 팔천사백억 원의 공모 금액을 기록하면서 과거 평균 대비해서 육십사 퍼센트 많은 어떤 공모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작년 일 분기가 사천오백억 정도의 공모 금액을 보였던 것에 비하면 무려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거고요. 일 분기 기준으로 평균 공모 금액을 살펴보면 일조 칠백억 원 정도 됩니다. 이거에 비하면 칠십이 퍼센트 많은 공모 금액이 올해 기록을 하면서 올해 일 분기 좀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작년도 사 분기 공모 금액이 앞서서 살펴보셨던 것 같으면 종목 수는 삼십 종목이었지만 공모 금액은 일조 사백억 원에 그쳤던 거에 비하면 공모 종목 수는 적었지만 오히려 공모 금액은 일조 팔천사백억을 기록하면서 전 지난해 사 분기보다 칠십칠 퍼센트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월별로 좀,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월별로, 어, 평균을 내보면 일곱 종목이 상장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일 분기 월별로 평균 상장 종목 수는 한 종목 더 많은 여덟 종목씩이 상장이 됐었습니다.
어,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최근 두 개 년도요. 두 개 연도만 월별 평균 상장 종목 수를 좀 살펴보면 최근 두 개 연도도 평균 정도 수준이 일곱 개 종목이 월별로 상장됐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일 분기는 이보다 한 종목이 더 많은 여덟 종목이 상장되면서 월별로도 보면 일 분기는 좀 양호한 모습을 보인 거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월별로 보면 이월하고 삼월의 상장 종목 수가 평균을 크게 상회하면서 양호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월 기준으로 보면 열한 종목이 상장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열한 종목이 상장이 됐는데요. 이 열한 종목이라는 거는 이천삼 년 이후로 가장 많은 종목이 상장된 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월 굉장히 우리 공모주 시장이 좋은 모습을 보인데 이 많은 종목들이 상장에 성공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월별 기준으로 그러면 공모금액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별 기준으로 공모금액을 보시면요. 약 사천억 원 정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일 분기 월평균 공모금액은 육천백사십삼억으로 평균을 오십이 퍼센트 상회하는 좀 양호한 모습을 보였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이 개년도 월평균 공모금액은 앞서서 보셨던 우리나라 전체 평균이 사천억보다 미달한 삼천백사십육억 원에 불과했거든요. 말하자면 앞에 이 년 동안의 월평균 공모금이 좀 감소했었던 모습인데 그거에 비하면 약 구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육천백사십삼억을 기록하면서 올해 일 분기 월별로도 공모금액도 아주 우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월별로 공모금액이 가장 많은 건 이월입니다. 공모금액이 크게 평균을 상회하면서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대어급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엘지 씨엔에스가 상장에 성공을 했고요. 이천삼 년 이후로 가장 많은 열한 개 종목이 상장에 성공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좀 이제 좀 더 세분화해서 시장별로 좀 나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증권입니다. 유가증권 시장을 분기별로 보시면 일 분기 유가증권 상장 종목 수는 올해 일 분기는 세 종목이 상장이 됐습니다. 작년 일 분기는 한 종목이 상장됐던 거에 비하면 무려 세 배 많은, 삼백 퍼센트 많은 종목이 상장된 거고요. 일 분기 기준으로 유가증권 시장의 평균 상장 종목 수는 두 종목이었습니다. 이거에 비하면 한 종목 많이 어, 올해 일 분기에 상장이 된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직전 분기 이십사 년도 사 분기에도 유가증권은 두 종목이 상장됐던 거에 비하면 올해 일 분기 참 많은 유가증권 시장의 종목들이 상장된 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일 분기, 어, 유가증권 시장의 대어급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엘지 씨엔에스도 상장이 되고, 어, 서울보증보험이 또 들어오면서 시장에서 좀 양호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던 근거가 되는 게 여기 있는 유가증권 시장이 좀 양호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 공모 금액을 좀 살펴보면요. 일 분기 기준 유가증권 공모 금액은 어, 일조 사천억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는 작년 일 분기 구백사십팔억 원에 불과하던 거에 비하면 무려 천삼백팔십일 퍼센트라는 높은 성장률을 보인 건데요. 일 분기 기준 유가증권 평균 공모 금액이 우리나라 과거 평균이 팔천이백구십억 원입니다. 이거에 비해서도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운 그 많은 금액을 기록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전분기 대비 유가증권 공모 금액도 지난해 사 분기가 이천오백팔십억 원 공모 금액을 기록했던 거에 비하면 올해 일 분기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조 사천억 정도로 되면서 무려 사백사십사 퍼센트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일 분기 유가증권 시장의 성장세가 좀 남달랐다. 그거에 가장 큰 기여를 한 게 엘지 씨엔에스라든지 이런 대어급이 상장에 성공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별로 좀 살펴보시면요. 유가증권 시장은 우리나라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월 한 종목 정도 평균적으로 상장이 됐다고 보시면 좋고요. 최근 두 개 년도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 월별 한 종목 정도 상장이 됐고요. 올해도 이 평균 수준 월별 한 종목 정도 상장이 됐습니다. 공모 금액은 그런데 좀 다른 모습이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유가증권 시장의 평균 공모 금액은 이천칠백오십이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두 개 년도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월별 유가증권 평균 공모 금액은 이것을 한참 밑도는 천이백구십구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던 게 올해 일 분기 유가증권 월별 공모, 평균 공모 금액은 사천육백칠십팔억을 기록하면서 어, 과거 평균 대비 이백육십 퍼센트 큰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일 분기 유가증권 시장이 굉장히 활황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 코스닥 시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 상장 종목 수는 올해 일 분기 이십 종목이었습니다. 작년 일 분기 열세 종목에 비하면 무려 오십사 퍼센트 많은 종목이 상장이 된 거고요. 일 분기 기준 코스닥 평균 상장 종목 수는 열다섯 종목이었던 것에 비하면 삼십삼 퍼센트 정도 많은 종목이 올해 일 분기에 상장이 된 겁니다. 전분기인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코스닥 시장의 상장 종목 수는 스물여덟 종목이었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어, 올해 일 분기가 이십 종목이기 때문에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상장 종목 수는 감소를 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상장 기업 숫자 기준으로는 상반기보단 하반기에 훨씬 더 많은 종목들이 상장되는 트렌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트렌드를 감안한다면 올해 일 분기 코스닥 시장의 상장 종목 숫자 기준으로 보면 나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인 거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공모 금액을 기준으로 살펴보면요, 어, 이와 같은 현상이 좀 더 잘 표현드릴 수 있는데, 일 분기 올해 코스닥 시장의 공모 금액은 사천삼백구십육억 원입니다. 작년 일 분기가 삼천육백억 정도 기록했던 거에 비하면 이십이 퍼센트 성장한 모습이고요. 일 분기 기준으로 코스닥 시장 평균 공모 금액이 이천사백사십억 정도 됩니다. 이거에 비하면 무려 팔십 퍼센트 많은, 어, 공모 금액을 기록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분기 대비 코스닥 공모 금액은 작년 사 분기가 칠천팔백이십억 원을 기록을 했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올해 일 분기 사십사 퍼센트 감소한 사천삼백구십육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을 기준으로 보면 올해 일 분기 작년 사 분기 대비해서는 좀 많이 감소한 공모 금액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렸지만 사 분기와 일 분기를 그대로 비교하기에는 우리나라 공모주 시장의 특성을 좀 감안해서 본다면 일 분기 기준으로 보면 나름 양호한 모습을 보였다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월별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월별로 코스닥 평균 상장 종목 수는 여섯 개고요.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최근 이 개 년도도 월별로 여섯 종목씩이 상장됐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월별로 일곱 종목 정도 됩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도 앞서 살펴본 유가증권 시장처럼 올해 일 분기 과거 평균보다 좀 양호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공모 금액을 살펴보시면 우리나라 일 분기, 어, 아까 살펴보신 금액보다 금액 일 분기 때도 분기 기준으로 크게 양호한 모습을 보였는데 당연히 월별로 보면 월별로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월별 코스닥 평균 공모 금액은 천삼백팔십이억 원 정도 됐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최근 이 개 년도는 이것보다 좀 증가한 천팔백사십칠억 원을 보였었는데 올해 일 분기 월별 포-, 코스닥 평균 공모 금액은 과거 평균보다는 좀 높지만 최근 이 개년 평균보다는 좀 낮아진 천사백육십오억 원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은 현상을 보이게 된 것은 최근, 어, 이십사 년, 삼 년, 이십사 년에 코스닥 시장, 특히 작년 사 분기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됐던 기업들의 성과들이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이 조금 뒷걸음질 쳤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분기 IPO 시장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성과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 대비 시초가 평균 수익률을 좀 먼저, 가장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IPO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어떤 성과 테이블이긴 한데요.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공모가 대비 시초가 수익률을 살펴보면 스물세 종목 평균해서 오십사 점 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거는 작년 사 분기에 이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던 거에 비하면 두 배 이상 양호한 성과를 보인 겁니다. 어, 이와 같은 성과가 기반이 됐기 때문에 올해 일 분기에 어, 유가증권 시장이나 코스닥 시장 모두 좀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된 계기가 됐고요. 특히 살펴보면 올해 일 분기 시초가 수익률이 플러스 성과를 기록한 종목의 평균 수익률, 스물세 종목 중에 열일곱 종목이 어, 플러스 성과를 기록을 했는데요. 그것의 평균 수익률은 무려 칠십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작년 사 분기에 삼십 종목 중에 열일곱 종목이 어, 공모가 대비 시초가가 플러스 성과를 기록을 했었는데 그것들의 평균이 사십구 점 팔 퍼센트였던 거에 비하면 매우 양호한 성과를 보인 거고요. 어, 이십오 년 일 분기 시초가 수익률이 마이너스 성과를 기록한 평균 종목들의 평균 수익률을 살펴보면 다섯 종목이 있었고요. 그 다섯 종목의 평균은 여기 보신 것처럼 십 점, 마이너스 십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것도 작년 사 분기에 열두 종목이, 어, 공모가 대비 시초가 수익률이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었는데 이 열두 종목의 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칠 점 칠 퍼센트였던 거에 비하면 이것도 굉장히 양호해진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보시면 공모가에 대비 시초가 수익률이 스물세 종목 모두 작년 사 분기에 비해서는 매우 양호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공모가 대비 상장일 종가 평균 수익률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제도가 변경돼서 상장 당일 종가까지의 가격 제한 폭과, 폭이 변경이 되면서 요거에 대한 관심도 많은데요. 안타깝게도 종가의 평균 수익률은, 어, 공모가 대비 시초가의 평균 수익률보다 좀 낮아진 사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사 분기 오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던 성과에 비하면 매우 양호한 모습을 보인 건데요. 일 분기 종가 수익률이 플러스 성과를 기록한 종목의 평균 수익률을 살펴보면 스물세 종목 중에 열세 종목이 있었고요. 이 열세 종목의 평균 수익률은 시초가 평균 수익률이었던 칠십칠 퍼센트보다 양호한 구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년 사 분기, 어, 열두 종목이, 어, 공모가 대비 상장의 종가 수익률 플러스 성과를 보였었는데요. 그 평균이 오십 점 구 퍼센트에 비했던 거에 비하면 매우 양호한 모습을 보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일 분기 종가 수익률이, 어, 공모가 대비 종가 수익률이 마이너스 성과를 기록한 종목의 평균 수익률은 열 종목이 있었는데 마이너스 십팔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작년에 삼십 종목 중에 무려 열여덟 종목이, 어, 상장일 종가 수익률이 공모가 대비해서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었는데 그것의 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십오 점 일 퍼센트에 비하면 매우 양호한 모습을 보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놓고 말씀드리면 상장일 시초가의 평균 수익률이 상장일 종가의 평균 수익률보다 좋았지만, 어, 실제적으로 그, 그날 종가까지 가지고 있었다라면 평균 수익률상으로는 어, 잘 선택해서 투자했다면 훨씬 좋은 성과를 기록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어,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일 당일 하루 앞서서 본 시초가하고 종가의 수익률이죠. 그냥 그날 상장일 수익률을 좀 살펴보면 상장일 수익률은 뭐 예상하시겠지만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작년 사 분기에 마이너스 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던 것 비하면 양호하다고 말하기에는 좀 어줍지 않은 숫자긴 합니다. 그래서 살펴보면 일 분기 상장일 수익률 플러스 성과를 기록한 종목은 여섯 종목에 불과를 했습니다. 상장일 당일날 플러스를 기록한 거는 여섯 종목에 불과를 했고, 그 여섯 종목의 평균 수익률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작년 사 분기에 다섯 종목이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했던 거에 비하면 조금 미진한 성과고요. 어, 마이너스 성과를 기록했던 종목의 평균 수익률은 상장일 당일 마이너스를 보이는 종목은 열일곱 종목이었고요. 그 열일곱 종목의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어, 작년 사 분기에 어, 삼십 종목 중에 열여덟 종목이, 어, 마이너스를 보였는데 그에 비하면, 어, 비슷한 성과의 수준을 보여서, 어, 상장 당일 수익률은 작년 사 분기하고 비슷한 모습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이 당일날, 어, 많은 어떠한 매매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게 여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공모가 대비 사월 십일일 종가 수익률을 살펴보면 이십칠 퍼센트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평균적으로 이십칠 퍼센트 정도를 보이고 있고요. 이십오 년 일 분기 공모가 대비 현재 수익률이 플러스를 보인 종목들은 열두 종목이고요. 이 열두 종목의 평균 수익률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바꿔 말하면 시초가, 공모가 대비 시초가 수익률이 아까 평균적으로 칠십칠 퍼센트 정도 기록을 했는데, 어, 그보다 종목 숫자는 좀 줄었지만 그래도 일 분기 끝나고 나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면 칠십이 퍼센트 정도 성과를 보여서 아, 공모주 시장에 투자를 이래서 하는구나라는 어떤, 어떤 근거를 마련해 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IPO 시장 연도별로 좀 묶어서 지금 분기별, 월별 봤는데 월별로, 연도별로 좀 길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일 분기 아까 말씀드린 스물세 종목이 상장됐는데요. 상장됐고 상장 공모금이 일조 팔조 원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종목당 평균 공모 금액은 팔백억 정도 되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도표 오십오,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어, 최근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부진에서 조금 개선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일 분기 IPO 시장을 조금 정리해보면 대어급 종목이 상장에 성공하면서 공모 금액이 크게 증가를 했고요. 그렇지만 성과는 기대에 좀 못 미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엘지 씨엔에스가 공모 금액이 일조 이천억 원, 시가총액은 육조 원 정도 되는 규모였는데요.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은 여기 보신 것처럼 백십사 대 일이었고 일반 청약 경쟁률은 백이십삼 대 일이었습니다. 이거에 비하면 공모가 대비 시초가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공모가 대비 상장의 종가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월 십일일 현재 공모가 대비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를 보이면서 아, 이 대어급에 대한 어떤 시장의 관심은 높았지만 성과는 좀 부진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경쟁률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PO 시장은 어, 기관들을 대상으로 한 기관 수요 예측이 있고요. 그 이후에 일반 청약을 받는데 어, 연간 기준으로 기관 수요 예측 평균 경쟁률 추이를 살펴보면 올해 일 분기는 칠백팔십팔 대 일입니다. 작년이 어, 칠백칠십오 대 일을 기록했던 거에 비하면 약간 경쟁률이 좀 회복된 상황이고요. 어, 올해 일 분기 청약 경쟁률은 작년에 비하면 아직 좀 부진한 상황입니다. 작년 연간 기준으로 일반 경, 청약 경쟁률이 천십구 대 일이었는데 올해 일 분기 지금 청약 경쟁률은 칠백팔 대 일로 이십사 년 대비 한 삼십이 퍼센트, 아직 공모주 시장이 뭐 그 작년에 그 열기만큼이 나타나고 있진 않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러다 보니까 공모가가 희망 그 밴드 내에서 정해지는 것도 크게 변화를 보였는데요. 올해 일 분기 스물세 개 종목이 상장되면서, 어, 수요 측에서 희망, 공모가 희망 밴드 상단 이상, 상단과 상단을 초과해서 정해진 확정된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대비해서, 어, 한 십칠 점 구 퍼센트가 낮아진 건데요. 여기 지금 제가 별표를 해드린 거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공모가가 확정되는 게 그 기업들이 수요 예측할 때 그 희망 밴드를 초과해서 그 위에서 정해진 겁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상반기에는 모든 종목이 이 희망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정해졌었고요. 그런데 올해는 단 한 종목도 상단을 초과해서 정해진 종목이 없습니다. 그만큼 공모가가 조금 합리적으로, 상대적으로 합리적으로 정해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일 분기 공모주 투자의 성과들이 좀 양호하게 나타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공모주 시장에 또 많은 그 상장 방법 중에 하나인 스팩이 올해 두 종목이 상장이 됐고요. 코넥스는 올해 한 종목 상장되면서 두 개 다 작년 대비해서는 조금 부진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기술특례 상장을 살펴보면 올해 일 분기 다섯 종목이 상장이 됐는데요. 어, 이, 이 다섯 종목 상장이 되고 작년에는 무려 마흔두 종목이 기술특례 상장을 통해서 시장에 진입을 했는데, 어, 이 기술특례 상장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좀 많이 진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도 많은 종목들이 진입하면 작년과 유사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고 예상이 되는데요. 기술특례 상장을 통해서 들어오는 기업들의 좀 상황, 그 업종을 살펴보면 최근에 IPO 시장의 트렌드를 좀 읽을 수 있는데, 이천이십 년 이전에는 건강관리 업종을 통해서 주로 기술특례 상장이 이루어졌는데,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어, 아이티 업종이 주로 이 기술특례 상장을 통해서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업종별로 상장된 종목들의 업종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연간 기준으로 보면 아이티 업종이 이십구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은 어떤 업, 그 종목 상장을 보였고요. 그게 올해 일 분기에도 그대로 이어져서 스물세 종목 중에 열한 종목이 아이티 종목이 올해 일 분기에 상장이 됐습니다. 다음엔 건강관리, 산업재, 경기관련 소비재 순서로 어, 작년 연간 기준으로 그러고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지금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근에 아이피오에 올라오는 기업들의 트렌드는 최근에 시장의 관심을 그대로 반영해서 아이티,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산업재 순으로 이렇게 좀 상장이 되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올해 시장 전망을 좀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연간 상장 종목 수는 칠십삼 개에서 저는 팔십일 개 정도 상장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과거 오 년 평균, 십 년 평균에 비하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적은 숫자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 최근 사 개년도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 평균으로 보면 평균이 팔십일 종목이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치로 봤을 때는 최근 사 개년도의 평균 정도는 아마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공모금액 기준으로는 오조 이천억에서 육조 구천억 사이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오 년 평균, 십 년 평균에 비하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적은 규모입니다. 과거 오 년 평균, 십 년 평균에는 이천이십일 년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어, 각각 이십 조하고 십육 조 원을 기록할 만큼 대어급 종목들이 많이 상장이 되면서 이 평균에서 약간, 어, 평균으로 계산하기엔 좀 문제가 있다 보니까 그렇고요. 방금 말씀드린 제가 올해 추정한 이 오조 이천억에서 육조 구천억이라는 거는 최근 이 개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비하면 굉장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규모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최근 이 개년에 비하면 좀 공격적으로 저는 추정을 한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공격적으로 추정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올해 이미 일 분기에도 저희 엘지 씨엔에스가 상장되면서 대어급 종목이 상장에 성공한 것처럼 뭐 이 분기에도 어 지금 두 종목이 상장이 대기하고 있고, 하반기에도 어 상장으로, 상장이 예정되고 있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다수 있기 때문에 올해 대어급 종목들이 어 예정대로 상장이 된다면 제가 그 추정하고 있는 이 공모 금액은 무난하게 달성이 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제가 여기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추정할 때 사용하진 않았지만 언론에서 좀 많이 언급되고 있는 대어급 종목들, 어, 그룹사, 계열사라든지 이런 대어급 종목들이 상장이 또 만약에 올해 이루어진다면 제가 추정했던 이 공모 금액보다는 훨씬 큰 숫자의 공모 금액이 달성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IPO 시장을 전망함에 있어서 IPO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소들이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의 어떤 본질적인 가치가 있고요. 금융시장 환경이 있습니다. 코스피나 코스닥 어떤 시장 환경들이 있고 또 수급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제도가 이 수급에 영향을 미치는 제도 변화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 이 공모주 시장에 투자함에 있어서 좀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될 게 이제 제도 변화에 주의를 가지고 좀 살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매년 아이피오도 관련 제도들이 변화가 있고요. 올해도 일월에 이미 어, 정부에서 관련된 제도에 대해서 어, 내놓은 바가 있습니다. 제도 변화에 대해서는 다음 발제자분께서 말씀을 해주실 거라 저는 간단히 하고 넘어가겠는데, 이와 같은 어떤 제도 변화가 나오면 그 제도 변화에 적응하는 기간이 또 필요합니다. 그 적응하는 기간 동안에 수급이 또 달라지게 되고 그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게 됨을 우리가 과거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요사에도 한번 지켜본 적이 있거든요. 똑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한번 그 부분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다음에 발표하신 분들 계시지만 전 총론으로 말씀드리면 수급에 영향 미치는 것 중에 하나가 공모주 펀드입니다. 우리나라 공모주 펀드는 공모주 투자의 또 하나의 큰 대안으로서 많은 투자자분들 활용하고 계시는데, 우리나라 공모주 펀드는 공모형 기준으로 보면 현재 설정액이 삼조 육천억 원, 순자산 규모가 한 사조 삼천억 정도 됩니다. 안타깝게도 이 그런데 공모주 펀드는 어 여기도 왼쪽에 있는 도표에서 보신 것처럼 작년 십일월 이후 자금들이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데는 작년 십일월에 어, 공모가 대비 시초가의 평월근 평균 수익률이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기도 하고, 올해 들어서는 어, 이 공모주 투자하시는 운용하시는 분들께서 높은 관심 속에서 투자를 하셨던 대어급 종목의 엘지 씨엔에스가 어, 시초가 이후부터 계속 부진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공모주 펀드의 성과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았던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감안되어서 어, 공모주 시장의 어떤 수급에 공모주 펀드들이 어, 좀 마이너스 요소로 지금은 작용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또 하나는 제가 분석할 수 없는 사모펀드의 영역에서는 얼마나 많은 펀드들이 이걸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또 사모펀드로 또 많은 자금들이 투자되고 있어서 그 부분까지도 감안하면 좀 다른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은 좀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테이블에서는 이제 심사 청구 IPO 들어올 종목들에 대한 리스트도 넣어놨고요. 심사 승인을 청구해서 승인을 받은 기업들, 이제 수요 예측에 들어가면 되는 기업들의 리스트도 정리해서 놓았고요. 현재 수요 예측이 진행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여기 정리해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올해 어, 상장 추정하고 있는 이, 이 연간 상장 종목수나 공모 금액은 무난하게 달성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서 발표를 모두 마쳤습니다.